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S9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식으로 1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생명벨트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9,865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